침묵의 코드 팔이공공 레바논의 한 밀실. 헤즈볼라 고위 간부가 테이블에 놓인 삐삐를 보고 깊은 생각에 잠긴다. 그는 몇 년 전 조직의 연락책들에게 보급한 삐삐들의 제조사에 대한 이상한 제보를 받고 조용히 자신의 오른팔 라임에게 이를 조사하라고 지시한다. 하지만 이를 이스라엘의 정보부가 감지하고 있다는 사실은 전혀 모른다. 라임은 조사에 착수하고 삐삐 제조사에 수상한 흔적이 있다는 사실을 서서히 알아내지만 그가 움직일수록 이스라엘 측의 첩보 시스템이 그의 모든 행동을 추적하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 헤즈볼라 간부는 라임이 알아낸 정보로 삐삐가 위험할 수 있다고 판단, 조직원들에게 삐삐를 반납하라고 긴급 명령을 내리려 한다. 그러나 그 순간 사방에서 폭발이 일어나기 시작한다. 조직원들이 들고 있던 삐삐가 순식간에 폭발하면서 혼란에 휩싸인다. 라임은 어리둥절하며 눈앞에서 벌어지는 광경에 충격을 받는다. 누군가 그들을 보고 있다는 불길한 감각이 그제야 밀려오기 시작한다. 라임은 사건이 단순한 해킹이 아니라 고도로 계획된 작전이라는 것을 깨닫는다. 이제 그는 삐삐 제조사의 배후에 무엇이 숨어있는지 더 깊이 파헤치려 한다. 그러나 바로 그때 그가 맞닥뜨린 진실은 예상 밖의 것이다. 그 배후는 바로 지금까지 에이아이가 만든 영화 시나리오였습니다.